또 뭐 잘 될지.
일단 빛나진 않아요.
일단 또 펴지고.
예. 어림도 없지. 아! <laughs>
어라?
근데 괜찮아요. 왜냐면 근데 이뻐도 은근히 필살기 쓰는 연출이.
아, 근데 이쁘긴 해요, 진짜. 이게 진짜 예뻐요.
얘가 머리가 뭐지? 요 머리만 아니었으면 되게 더 인기가 많았을 텐데 능력이 구려서인지.
좀 저렇게 넘어지면서 혹시 머리가 잠깐 풀렸다면?
아! 레전드.
레전드.
진짜.
쌈레전드.
근데 머리는 절대 안 풀려.
예.
고정 굉장히 잘 해놨어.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은 여신의 보석이 제가 200개밖에 없어요.
主様、旅の準備 を整えて、より充 実した冒 険を いたしましょう。
이거를 1000개까지 다시 충전을 해놔야 돼.
이게 다 혹시 저번에 그 300개 채우셨나요?
5성을 찍으려면. 뭘 300개 채운 어떤 거?
그 300포인트.
아, 채웠죠.
아, 역시.
왜냐면 이미 21개를 했어요. 제가 그때 뽑을 때.
역시.
그러면 9연차 하는 건데 8연차 하고 1연차를 다 10번 했어요.
역시 그 기회 놓치지 않으셨네요.
예, 절대 놓치지 않죠. 50보석 절대 놓치고 싶지 않아요.
좋았다. 이번 기회에 한번 다시 해보시죠.
예. 그쵸. 갑니다. 빠라바라밤. 첫 번째 가챠. 아, 코코로. 그리고 이번에 성우를 내가 실제로 또 생방걸로 봤는데 너무 예쁘시던데? 아, 4금, 4금 좋아요.
46 나이스.
예.
스타트 나이스.
스타트 좋구요. 예, 세력 좋아요.
성우들 그거 저도 봤는데 뭐 다 이쁘더라고요.
예. 다 예쁘시던데?
예.
그 중에서 저는 약간 코코, 마망이 좀 더 안 겹친이 됐죠.
素敵な仲間が増えますよ。
약간 고양이상이시긴 하더라. 닮았어, 둘이. 오! 아, 진짜 뭐야.
46. 아, 알차다.
나쁘진 않은데. 예, 보석이 지금 알차긴 해, 굉장히. 또 보석이 또 알차긴 한데, 세력은, 아, 5금 아니야, 4금이야. 5금이면은 말 안 했지. 근데 돌 잘 캐고 있어요. 저는 그리고 미리 말하지만 돌 캐러 왔어요. 와우!
오.
야, 벌써?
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
오메데도.
오메네 또? 나이스. 일단 안 뽑혀도 70금이야, 적어도. 안 뽑혀도 70금이고. 하나, 둘, 쿠루미, 쿠루미?
설마?
유카리?
마사카?
여기서? 야, 저번에도 얘였어.
아.
그거 알아요?
네.
저번에 그때 오셨을 때도 맨 처음에 이호 나오지 않았어요? 아니, 진짜, 폭사당할 뻔했네. 다행이다.
목표 의식이 사라지거든요.
그러니까 목표의식이 그래도 그러니까 약간 돌캐로 왔다고 하더라도 바로 뽑히면 이게 오히려 그 이제 폭사 당한 거거든요.
그죠, 그죠.
아, 네.
10번 연속만 해보려고.
오케이, 오케이. 아니, 나오면 그래도 캐릭터가 좋잖아.
100연차.
이게 그러니까 있다는 거 자체가 의미가 있는 거.
아씨.
오케이, 오케이. 평타, 평타 나이스.
아, 나 지금 이 약물 뻔했어. 방금 진짜 이 약물 뻔했어, 진짜.
좋았다. 마지막에 살렸다.
아, 장난하나, 진짜? 37개.
근데 진짜 이런 게임이 한정이 있으면 그 캐릭이 뭐 좋고 나쁘고를 떠나서 일단 있어야 돼요.
그래.
그러니까 있어야 뭔가 좀 뭐 나중에 혹시 모르죠. 뭐가 생길지.
아니, 19는 그리고 말이 안 돼.
아, 안 나오네요.
아까, 그러니까 삼성이 아까 여기 이쯤에 한 번 더 나오면 좋긴 한데. 아! 오케이, 4금 좋아. 운이 되게.
아, 뭐 전 잘 나오긴 했죠.
예. 아, 저 200까지 갔어요. 저 스페코도 거의 200년차쯤에 나왔는데, 이번쯤에 무지개 떠줘야 되는데, 지금.
아, 근데 저도 1이야 뽑을 땐 약간 고생했어요. 1이야. 아, 이제 90연차
90연차째. 와, 근데 내가 액땜 다 해드리는데? 너무 안 나오는데, 진짜?
스택 쌓이고 있네요.
아, 이거 돌도 못 캐고 있어, 지금. 아, 또 찐따 나왔어. 와, 이거 100연차에 삼성 하나라고?
아, 가볍게 그냥 돌파하셨네 이거.
<laughs> 레전드.
근데
아, 너무 싫어. 왜 오메데또 고자이마스 안 하냐고. 하나, 둘, 셋, 넷.
나올 수도 있어요.
아, 그리고, 아, 4개가 나쁘진 않은데 너무 안 나오는데?
밍자.
오늘 3만 개 다 쓰는 거 아니야?
뭐 쓴 주열은 다시 채우면 되겠죠.
예.
말이 너무 심하시군요.
뭔 소리야 이거? 누가
와우.
잠깐만 다시 들어볼래 나 지금.
무슨 할배 목소리.
말이 너무 심하시군요.
아, 핀리.
아, 비니.
어디서도. 아, 진짜 열받네. 저거 그거예요. 저 모험 모드. 어?
아, 뭐, 오!
이번에 떴다. 이번에 떴다. 이번에 떴다.
아, 좀 나올 때긴 했어요.
제발 진짜 한 번만 가자. 하나, 둘, 셋, 넷. 와! 와! 나 처음 봐. 와!
실화인가?
이걸 두 번
그것도 스즈메?
나올만한데 이러면? 스즈메? 그러면 수즈메.
와,
야!
이걸 뽑아버리네.
스즈메? 수즈메! 이거지. 이러면 어떡해요? 만약에 100연차, 지금 100연차 살짝 넘어서 바로 뽑았거든요, 저도.
네.
100연차 때 안 나왔어요. 어떡해요?
잘 안 나오면요?
예. 아, 이게 지금 저 딱 지금 이거 하나 더? 또 나오는 거 뭐지? 잠깐, 뭐 궁금하긴 하거든요? 스즈메? 아!
와!
레전?
미친 불안.
<laughs> 불안.
불안 스즈메.
그란 스즈메.
아, 스즈메 삼성인데 이거? 스즈메 스즈메 스즈메?
와. 아, 근데 너무, 너무 금방 보셨는데?
사즈메네, 사즈메. 아니 13연차에 나왔네요.
보석도 되게 많이 드셨고.
보석도 잠깐만, 아까 200개 딱 있었죠?
지금 한
반다이 보고 있냐?
예.
이게
男の
7, 800?
게임이다.
아마?
人。主様、旅の準備を整え
7, 8개까지 안 될 것. 와!
예.
て、より充実 した冒険をいた しましょう。
550 보석? 13연차에 550 보석? 나쁘지 않네요. 예.
한번 300 가지고.
이것도 아마 할 것 같기도 하고요. 아니면은 모르겠어요. 일단은 이거는 나중에 연차하는 거는 뭐, 잘 먹었는데 이 정도면? 왜냐면은 마지막에 두 개가 다 나왔어 갑자기.
아, 마지막에 이게 쏟아지네.
아, 마지막에 쏟아지네 이게. 아, 알찼다.
하하.
お腹すきませんか？
다행이다.
よかったら私と一緒にご飯でも食べに行きません？
15,000개 지켰다. 여러분, 캬루 때 해야지가 아니라 이번 것도 천장하고 카루 것도 천장할까 생각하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 잘못 생각하고 계세요. 이거는 아꼈다가 캬루 때 천장해야지가 아니라 이번 것도 천장을 하고 다음 것도 천장을 할까 이걸 생각하는 거지.
그죠. 캬루 때는 기본이죠, 그건.
그건 당연히 천장을 할 건데 이거 할지 말지 그걸 고민 중이에요. 왜냐면 저보고 흑우라고 하시는데 1등 클랜 클마로서의 그 위험이 있는 거죠.
그죠.
이렇게 리드를 해야 클랜원들이 따라와요. 그리고 어디서 짭스즈메로 이거는 근본이 없어요. 이게 근본이죠. 왜? 삼성이니까.
좋았다.
<laughs> 이거는 다 있어요 지금. 요거는 근본이 아니에요. 요게 근본이에요.
그럼 한번 100연차 10번 돌리는 거.
네. 네. 10번만 뽑을 것 같은데?
네. 15,000줄. 자, 딱 거기까지만 써볼게요.
나올 것 같은데?
거기까지.
알겠습니다.
일단 안 뽑히면 그때 한번 생각해보고.
네. 네. 오케이, 오케이.
네.
저번에도 10연차 안에 뽑으셨잖아요.
네, 두 번에 뽑았거든요, 아까.
素敵な 仲間が増え ますよ。
두 번에?
그때 20연차에 뽑았잖아요.
아, 맞아, 맞아. 그때 20연차 만에 뽑았어. 아.
아하.
<laughs>
근데 이거 저번이랑 흐름이 똑같아요. 저번에 1금 뽑았다가 다음에 바로 나왔거든요.
네. 아, 그거는 맞는데, 이 같은 것이 반복하라는 법은 없어요.
네. 아, 근데 모르죠.
네.
이번에도 잘 될지.
일단 빛나진 않아요.
일단 또 펼치고.
네. 어림도 없지. 아!
어라?
<laughs>
아, 근데 많이 남았어요.
예.
8번? 8번이면 하나 정도는 나오겠네.
예.
素敵な仲間が増えます。
어라?
야, 잠깐만. 아, 이거 좀 이상한데? 버그인가? 이거 뭐야, 왜 이래? 예.
일관성 있네, 되게.
되게 지금 일관성 있게 282828?
혹시 이번에도?
예. 또.
이번에도?
어? 아!
아, 하나 더 줬네. 이야. 야, 내 기대를 이런 식으로 배신해?
<laughs> 네. 개평값 하나. <laughs> 잠깐만. 이거 흐름을 살짝 끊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지금. 야, 이거 잠깐만. 이거 레전드 너무 나오는데. 잠깐만. 이거 오반데, 이거 좀? 와, 이거 보석 너무하잖아. 28 5개야, 어떻게 보면은.
뭐지? 지금 땅바닥에 그냥 버리고 있거든요, 지금.
아, 너무 아까워, 이거 진짜, 보석.
제 보석.
어? 안 빛나, 또?
어? 어?
하나, 둘, 오!
오, 오, 오.
오, 야, 그래도, 하나는 평타 쳤다.
아, 오케이, 오케이.
와, 50개는 그나마 다행이에요. 예. 아, 이거는 진짜 5금은, 예, 5금은 좀 챙겨줬는데, 28 5개는 좀 많이 선 넘었죠.
아, 여기서 그나마 좀 챙겨줬네요. 근데 좀 해지만 주는데.
트로피 안 빛나요. 오!
아, 맞다.
왔다, 왔다, 왔다. 다섯 번째 왔어요.
아, 스즈메!
스즈메로 또 시작한다?
시작했어요, 이거.
아, 원래 처음 보면 기분 더러운데, 이번엔 느낌 좋아. 셋, 넷, 과연, 나오나요? 아!
<laughs> 뭐라?
리노 잭슨이 여기서? 재미 좀 보자고!
아, 이게 또 한 번 나오면, 아, 또 안 나올 텐데.
재미 좀 보자고! 예.
삼성이 한 번 나오면,
아, 오! 예, 그래서 삼성이 한 번 나오면은 연속으로 잘 안 나오기 때문에 이게 좀,
아, 지금 두 번 나왔거든요?
예.
느낌 쎄한데.
두 번 나왔는데 삼성이 하나 나왔다. 오!
아, 진짜다.
이번에 느낌 온다.
진짜다.
이번에 느낌 온다. 이번,
혼모노다, 혼모노.
몇 개요? 두 개 혹시 또? 와! 와, 마지막에!
마지막.
예, 마지막에.
이츠키, 히카리,
떴냐? 떴냐? 예. 일단 린, 여기서 스즈메가 나와주냐인데, 크로미.
6, 7, 8.
스즈메, 일성 스즈메가 한번 기분을, 아, 없고요. 일단 일성 스즈메 하나도 안 나왔어요.
여기서 깔끔하게 끝내죠.
예. 끝내는 깔끔해요. 야! 아니, 어떻게 또 이렇게 딱 나오냐.
따!
이게 진짜 별거 터졌어.
기가 막히네요, 저.
여러분, 10연차 안에 나왔다? 그 정도면 진짜 내가 봤을 때 프리코네는 진짜 해자 게임이야.
갓게임이다, 진짜.
진짜 갓게임이야. 이렇게 가챠 게임인데 잘 나온다? 쉽지 않아요. 나는 다른 가챠 게임 많이 해봤잖아. 이런 해자 게임 없습니다. 와, 딱 9연차 만에 다 뽑아내네.
갓게임.
<laughs>
게임의 신 카카오. 아, 사렌이라는데요?
교환 라인업.
아이고.
상세가 아니라 교환, 아래. 사렌이라고?
사렌이래요.
야, 진짜
에이.
정말 진짜 어마무시한
에바다.
사렌은 하드로 먹을 수
게임이었네.
진짜 지금,
있는데.
키읔키읔키읔키읔 한밤에 아반게임인데 키읔키읔키읔.
초보자 아니면은 누가 사렌이.
사렌은 저 하드로 먹고 이거 그 5성까지 다 찍었어요.
예. 아, 그 정도예요?
예, 피스 다 먹고.
그럼 50조 이득 보셨네요? <laughs>
그죠, 그죠.
보석 50개 이득 봤죠.
사실상 지금 사렌 꽁캐야 근데.
그러니까 노조미급이야, 노조미급. 슈카르 땐 큐가
스카루 때 글쎄요. 근데
어림도 없죠.
효니야 왜 저번에 수능 안 치고 그냥 갔냐.
아 맞다. 이번에 수능 맞추면 10,000원 주거든요.
수능이요? 뭐예요?
그 사이게임즈 이름 그 맞추면 이번에 해도 되겠습니까?
아, 그래요? 아까 저 가볍게 스즈메 맞췄거든요.
지금 하면 안 됩니까? 지금 3번 기회 주시거든요.
사렌 뿌리는 이유가
아, 저희 같이 맞추면 되나요?
네, 같이 맞추면 됩니다.
후발주자들 이리아 같은 거
좋았다.
오케이.
뽑아도 사렌 없어서 못 쓰니까 넣어준 게
그러면은 같이.
一緒に海に行くさ。
아닐까?
<laughs>
네.
이번엔 도사님이랑 같이 해서 5번에서 3번 맞추면 5만원.
오! 알겠습니다. 3번, 5번 중에 3번 맞추면 5만원?
아, 네, 집중해야 돼.
아, 오케이. 집중. 카카오.
サイゲームズ。
어? 푸딩!
プリ ンセ スコネ クトリダイブ。
푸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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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딩!
푸딩.
이거 몰라요? 아, 이걸 모르면 어떡해. 어?
아, 잠깐, 잠깐.
밈인가? 밈이야?
아, 잠시만요.
밈이래! 푸딩 아니야?
아, 헷갈렸잖아요.
아!
아, 잠깐만. 아, 저 선동당했어요, 솔직히.
아, 미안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한 번 삐때야 돼요. 5번 중에 3번 맞추면 되니까. 예.
サイゲームス。プリンセ スコネク トリダイブ。
잠깐만, 이거 채팅 보면 안 되고. 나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알겠어요?
어, 누구더라?
아, 조졌는데? 나 지금 모르겠어, 진짜.
아, 뭐지? 아, 좀 들어본 목소리 같기도 한데?
저 하나 찍을게요. 유카리 찍을게요.
유카리요?
예.
유카리는 절대 아니에요, 근데 이건. 마호?
<laughs> 마우도 아닌 것 같은데?
마호?
정답, 그, 수능 빌런님, 혹시 두 번째까지 정답 좀 알려주시면 안 돼요? 저희 지금 세 번째 도전 중인데. 아, 진짜 모르겠다. 아, 시즈루는 아니야. 시즈루는 확실히 톤이 높아요.
예. 아, 이게 좀 맨날 유버로 듣는
네.
나도 모르겠다.
그것만.
아, 무효,
아, 무효,
히읗히읗 밈으로 가죠.
오케이.
무효 나이스.
아, 뭐야, 실망이야.
무효 나이스.
아, 수능 빌런이 뭐야.
サイゲームス。
어?
プリンセスコ ネクトリダイブ。
이거 약간 좀, 아, 지금 똑같아. 이거랑 똑같아, 목소리도.
사렌인가?
아니야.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절대 아니에요.
뭐지?
사렌 좀 더 활기차요. 얘는 약간 레이 느낌이야. 레이 아니면,
레이는 좀 더 중후해요, 목소리가.
예. 레이 느낌 아니에요. 약간 레이 아니면 그 있는데? 약간, 레이 같아, 나는.
아, 레이는 아닌데, 진짜.
아니야? 사렌이라는데? 사렌? 이분 사렌이래. 그 사렌, 도사님이 사렌이랬어. 그러니까 사렌해요.
예, 저 사렌이었어요.
도사님은 사렌이랬어.
예.
도사님 1승.
아, 봐봐요. 저 맞췄잖아요.
와, 오케이, 오케이. 맞췄어, 맞췄어.
아, 이거 맞춘 걸로 해주신 거죠?
하나 맞춘 걸로 해요. 아, 맞아. 맞춘 걸로 해.
아, 감사합니다.
같이 맞추는 거랬잖아.
오케이, 오케이.
아.
サイゲームス。
아, 준.
잠깐만.
プリンセス コネクトリダイブ。
이건 너무 쉽잖아.
아, 그냥 뭐, 이거 먹으면 되죠.
예, 오케이. 이거, 오케이.
준, 나이스.
먹고, 이거 먹고, 이거 먹고.
먹으면 되지. 나이스, 나이스.
두 번 중에 한 번만 맞추면 되네요, 그럼 이제.
네네네.
サイゲームス。プリンセスコネクトリダイブ。
어?
나 진짜 어려워, 이거. 이게 레인가? 아니야, 말하지 마세요.
아, 이건 네, 아니에요.
내가 먼저. 아니에요.
네. 근데 뭔가 느낌이 뒤에 있을 것 같아요.
예.
느낌이.
뒤에 있다는 게 1성짜리 애들이다?
중열이나 후열 같은 느낌?
아, 중열, 후열.
네. 약간 발랄한 느낌이 전혀 안 들어요.
그쵸, 발랄한 느낌 안 들죠. 근데 탱커들은 거의 다 준 빼곤 다 발랄해.
그죠, 그죠. 이거는 중열이나 후열의 목소리다.
예측을 해보자면, 그쵸?
그죠. 그리고 우리가 자주 쓰는 캐릭터는 아니다.
예.
왜? 모르니까.
모르니까. 추측을 좀 해보면, 그쵸?
그죠.
이게 미사토인가, 그러면?
미사토는 아니에요.
왜요?
확실하게.
미사토도 약간
미사토 목소리 되게 특이해요.
아, 그래요?
네.
그러면, 그런데 잘 안 쓰는데 중요하다, 약간?
저는
예.
2호로 할게요.
2호?
네.
이게 2호예요?
한번 찍었어요, 그냥.
아, 잠깐만. <laughs> 아니, 이게 2호야? 나 진짜 모르겠는데?
저도 몰라요.
예.
네.
그래서 그럼 일단 먼저 보세요. 저는 솔직히 말하면
네.
레이도 아닌 것 같아. 맞아. 레이? 아, 레이 같은데, 나는데? 나 왜 이렇게 레이에 꽂히지 자꾸?
아, 진짜 아니에요, 레이. 저 레이 그거 화면에 나와서 알아요.
유카리라고?
유카리예요?
이게 유카리예요? 미우유라고?
유카리는 아닌 것 같은데?
유카리가 이렇게, 아, 근데 약간 세븐 카테로, 약간 유카리 같은데? 아까 그 느낌이? 말하니까 맞는 것 같은데?
어?
<laughs> 약간 그 필살기 느낌이 약간 나는데? 유카리 맞네. 아, 유카리 맞네.
아니, 그 목소리를 잊을 리가 없는데?
아, 근데 갑자기 세븐 카테오 이러니까, 내가 들어보니까 맞는 것 같아. 아, 맞는 것 같아. 맞는 것 같아. 진짜 유카리 맞는 것 같아.
아, 유카리인가?
아, 맞는 것 같아. 아, 맞네.
아, 뭐야.
아, 중열까지 좋았어.
아, 전 다른 게임에서 그 목소리 듣고 왔는데, 아, 근데 그때는 극혐이었어요.
응. 아, 유카리가?
예.
유카리 성우가? 예. 예.
박하나라고 유명한 거 있거든요.
예. 한국 사람이네요?
サイゲームス。プリンセスコネクトリダイブ。
이걸 몰라? 이걸? 이거 지금 거의 다 왔는데?
이게 뭔데요?
저도 모르겠어요.
아씨.
잠깐만.
일단 발랄해요.
아, 나 잠깐만. 나 진짜 모르겠어. 진짜.
일단 발랄하고 미마?
예. 예. 어?
어?
전 리마 고를게요.
마카세테? 마카세테? 하면서 막 이렇게 탕탕, 어? 그 느낌 나는데? 리마?
마카세텐 노준미 아니에요?
아니에요. 미즈마 아게루예요. 마카세테가 리마예요. 저 리마 필살기 알거든요.
아, 그런가?
네. 근데 지금 눈빛을 보니까 리마 아닌가 봐요? <laughs> 저 다른 거 해야 돼요?
아, 근데 원래 다른 거 고르셔야 돼요, 저랑.
<laughs> 네. 아, 그래요? 원래 다, 맞아.
예.
원래 다른 거 골라야 되니까?
예. 아, 빨리, 빨리 추측해보세요.
알았어요.
예.
알았어요. 잠깐만. 아, 이거 캬루도 아니야. 미식전 애들 아니고, 유이인가?
유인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아, 유이 아니야. 맞아. 유이 같진 않아. 약간 히오리 느낌, 그쪽, 뭐야? 다 뭐야? 아카리라고? 아, 아카리를 어떻게 맞춰? 아카리는 너무, 아씨.
아, 근데 아카리는 그거 쓰잖아요.
네.
간발에 간발에.
그니까, 깜바레, 깜바레, 그거밖에 기억이 안 나.
예. 아, 근데 그 목소리가 아닌 것 같은데? 뭐지? 그 색소폰 그 목소리가 아니었던 것 같은데?
<laughs> 뭐라고요?
그 색소폰, 예.
아, 색소폰 목소리, 예. 예. 알겠어. 인정해요. 저희가 인정해요. 인정 안 하진 않아요. 그건 그래요.
一緒に海に行くさ。
자, 이번에도 중후했으면 또 레이 하려 그랬어.
水 の中は最高 に気持 ちいいさ。
아, 근데 진짜 레이 목소리가 제가 좀
예.
주고 싶은데 왜 이리 못 맞춰.
들어와서 알아요, 이게.
아, 죄송합니다.
이게 제가 메인 화면으로 나왔던 적 있는데, 제가 들어보면 약간 좀,
예. 예. 지금도 레이 메인 아니세요?
不思 議な気分。ずっと続けていたいけど、そ ういうわけにもいかないか。
약간 이런 느낌?
그래. 그리고 클랜 여기서도 레이시잖아요.
아, 근데 여기선 레이죠.
이거, <laughs> 여기 레이만. 이거, 잠깐만요. 이거 생각 좀 해보세요.
아니, 근데 캐릭을 안 켜서 그래요.
이거 보셨어요? 예.
진짜.
아, 만원 감사합니다.
도사님 후원받아서 수즈메 뽑았습니다.
고맙습니다.
혹시 지금 따게더에 덱 올리면 조합 평가 좀 해주실 수 있나요?
아, 해드릴 수 있습니다. 근데 언제, 아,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그냥 주시네. 아, 고맙습니다.
수능빌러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제가 25,000원 따로 계좌이체해서 <laughs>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냥 주시네, 또. 아, 오셨다고. 아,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아, 근데 이거는 힘순진이에요, 전 지금.
예. 이거 지금 꼴등 하시겠어요, 이러다. 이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저 지금 만화를 숨기고 있어요, 지금. 저 제가 손가락 까딱 그 클릭 몇 번 하면 금방 여기까지 올라와요, 금방. 자, 바로 여기서 어딨냐.
예. 예.
그냥 전투력 어차피 의미 없잖아요.
예.
필요, 실전 압축이 중요한 거지.
그쵸, 의미 없죠? <laughs>
이거 올리겠다고 지금 뭐 이거 올리는 게 클전에 의미 있겠습니까?
의미 없죠?
뭐 올릴 수 있죠? 까짓 거.
아, 오바야, 오바야, 오바야. 너무 아깝죠, 맞아.
아깝죠, 근데.
예. 아, 리마 올릴 바에는 차라리 클전에 도움이 돼야 되니까.
그죠?
레이는요?
레이요? 그냥 뭐.